투표했습니다. 자, 오늘 할 얘기는 제가 뉴질랜드 유학을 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많은 학생들, 그러니까 각국의 뭐 중국, 일본, 뭐 러시아 많은 각국의 학생들과 교류하면서 같이 공부를 하고 있는데 그 과정에서 제 개인적인 경험으로 봤을 때 일본 여성의 장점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이건 뭐 이렇다 이게 아니라 그냥 개인적인 경험이에요. 자, 첫 번째는 친절하고 굉장히 겸손하다는 거예요. 이제 공부를 하는데 어떤 걸 모르면 이제 물어볼 수 있잖아요. 그러면 보통 뭐 한국인 분이나 아니면 중국인 분들 이런 분들은 물어본 거에 대한만 이제 대답을 해줘요. 이것도 중요하긴 한데 이제 일본 여성분 같은 경우는 좀 다르더라고요. 이분들 같은 경우에는 내가 이걸 물어보면 이거에 플러스에서 더 TMI 아니더라도 플러스 알파로 알려줘요. 그러니까 내가 이거를 공부하는데 이걸 몰라. 그러면 이걸 모르기 때문에 이걸 놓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이 수학 문제도 알려주고 이런 식으로 더 끌어내서 알려줘요. 그래서 좀 나름 감동을 많이 받았거든요. 그리고 뭐 내가 너 이런 거 진짜 잘한다 칭찬해주면 겸손해 굉장히. 그래서 아, 난 대신 이런 걸 못해. 너는 그리고 이걸 잘하잖아. 이런 식으로 나를 낮추고 상대방을 높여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일본 사람 굉장히 나랑 잘 어울린다. 굉장히 좋다. 이런 생각을 했어요. 두 번째는 이렇게 굉장히 배려심이 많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건 뭐 모든 여성분이 그런다는 건 아니겠지만 제가 만났던 사람들은 그랬어요. 굉장히 배려심이 많더라고요. 어떤 어려움에 처하면 내가 도움을 청하지 않는데도 불구하고 먼저 보고 선뜻 도움을 이렇게 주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도움을 주고 그분들도 도움을 주고 해서 서로 이렇게 도움을 주는 이런 관계가 돼가지고 저도 굉장히 기분이 좋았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말을 직접적으로 하지 않아요. 그러니까 뭐 누구 싫다, 누구 좋다 이런 말이 뭐 사적으로 뭐 뒷담화는 아니더라도 이런 게 나올 수가 있잖아요. 뭐 난 쟤 좋더라, 아니면 쟤 별로더라 이런 게 있는데 쟤가 별로이긴 한데 물어보면 굉장히 굉장히 돌려서 말해요, 빙빙. 그래서 저는 굉장히 헷갈리더라고요. 좀 머리가 나빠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 얘가 좋다는 건지 싫다는 건지 아니면 이게 나 영상.